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을 합니다. 사울의 창과 검을 피해 도망가는 다윗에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찾아왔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읽어보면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두려워하는 다윗에게 요나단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되새겨줍니다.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요나단이 사울 왕의 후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하나님의 눈길이 사울을 떠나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신의 가문을 유지하는 것보다, 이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였습니다. 이 외로운 광야에서 다윗에게 요나단의 말이 많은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지쳐있는 이 다윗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두려워하는 다윗들에게 다시 생명을 통해서, 다시 사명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권해야 됩니다. 사울은 광야에서 다윗을 죽이려 했고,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광야 남쪽 요새에 숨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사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다윗이 어디 숨어 있는지를 이 말하는 이 십사람들에게 사울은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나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고 있지 않습니까? 요나단을 통해서 전해준 하나님의 뜻을 통해 다윗은 다시 광야를 걸어갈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도 요나단처럼 두려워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명을 전해주는 그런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소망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